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 방금 했던 그 사람이고요. 어, 많이 열받으신 것 같아서 리게임 하자고 했는데 한 번 더 하자고 하셔가지고 네, 들어왔습니다. 호식이가 누구야? 이 사람 이상해. 이 사람 우-, 엄청 웃긴 사람이네. 호식이가 근데 누구예요? 자, 일단 이번에는 제가 Terran을 초이스를 했고요. 상대방 분은 네, 토스예요, 토스. 어떻게 가볼까? 일단은 bionic으로 가는 게 좋겠죠. 상대방 하는 거 보니까 build를 아는 것 같은데? 어, build 좀 아는, 아는 사람 같은데. 누구지? 상대방도 생디여가지고 누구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일단 삼 배럭으로 한번 가보자. 센터 게이트 할 것 같아, 느낌이. 보니까 build를 좀 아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뭐 mechanic 하려고 했는데
Not enough minerals.
초반에 압박이 좀 심, 심각하게 올 것 같아서 삼 배럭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 아니면 또 투넥 할 수도 있죠. 투넥 해도 괜찮아요. 투넥 하면은 타이밍 잡고 한번 또 뚫어볼 수 있는 거고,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네. 아카데미를 올려줄 준비를 합니다. 하나 짓고, 가스도 이제 곧 있으면은 완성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가스에도 들어가야 되겠죠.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너 정찰가.
Not enough minerals.
센터 게이트 했을라나? 센터 쪽으로 가볼까요? 아니야, 센터 쪽으로 가지 말자 그냥.
Not enough minerals.
느낌이 센터 게이트 아닌 것 같아. 이제 또 투넥 갈 것 같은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ice. 그냥 꽁으로 주네, 먹으라고. 자, 그 다음 medic 유나 찍고요.
Not enough minerals.
어디 계시나요, 이분? 안 계시네, 여기.
열한 시에도 안 계실 것 같은데? 어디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대각인가 설마? 설마 대각에 위치하고 계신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녕하세요. 화벤 나왔는데요. 맞짱 뜹시다.
Research complete.
아, 그냥 싸우시면 안 돼요. 파벳이랑 medic이 많아서 다 싸먹힌다고요 이거. 아, 네, 파벳. 하지만 zealot 다 잡아줬죠? 네, zealot 잡은 게 큰 거예요. 그 엠베 올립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야, 뒤로 빼, 뒤로 빼. 작전상 후퇴. 어, 뒤로 빼, 뒤로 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냥 아주 파벳을 그냥 뚝 패네. 강력한 zealot인데? 열두 시였구나. 가스 파고 있네. Factory도 하나 올리고. 아, zealot이 너무 과격한 거 아니야? 이 사람? Zealot이 되게 과격하네. 근데 어차피 원넥이라서 어, 초반에 저거 zealot을 너무 많이 잃어가지고 제가 너무 유리합니다 지금 상황이. 아직 오, 오 분밖에 안 됐는데 어, 굉장히 유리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Add-on complete.
삼 command도 완성이 됐고, 뭐 와봤자 뭐 dark 아니면은 뭐 reaver일 텐데. 투넥 올라가네. 아, 이제 저거 코어 올라가네.
Up add-on complete.
zealot을 너무 꼬라박았네 저 사람이. 이러면 거의 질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코어가 이제 올라갔어.
Not enough minerals.
Command 하나 더 올려요. 그러면
Not enough minerals.
starport도 올려주고.
Not enough minerals.
핵 쏴도 되겠는데? 핵?
Not enough minerals.
Nuclear 쏠까요? Nuclear? 그만큼 유리해요 지금. 초반에 너무 꼬라박아서 센터게이트 했었구나. 어, 센터게이트 안 할 줄 알았는데 센터게이트 했어?
Not enough minerals.
투넥 갈 줄 알았는데.
Add-on complete.
센터게이트도 생각은 했었는데 진짜 했네. 아, 자꾸 들어올라 그래. 들어오지 마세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어가 굉장히 느려요. 코어가 이제 robotics랑 저거 올라가네. 핵 쏘자. 어, 핵 쏘겠습니다. 되게 상대방이 초반에 게이트를 센터에 너무 많이 짓고 저 zealot으로 어, 너무 꼬라박았어. 선물 토스야, 선물 토스 저분은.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Command 하나 더 올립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돈이 많이 없네 근데.
Upgrade complete.
지금 뭐 reaver나 이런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죠. 예. 이제 robotics 완성됐을걸요 아마. 이제 됐네. 그러면서 robotics 서포터까지 완성을 하고 있네요. Templar Archive도 이제 곧 있으면 완성될 것 같고. Turret을 미리 어, 많이 지어놓죠.
Add-on complete.
엠베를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시야 확보. 네, 이 사이드에다 시야 확보를 시키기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 혹시라도 어떤 분이 딱 어, 엠베 두 개 지어놔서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 왜 또 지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뭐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 뭐 이엠피 개발도 미리 해놓자. 입구는 벙커 도배. 제가 할 건 어차피 핵 쏘는 거라서 굳이 무리하게 공격을 갈 필요가 없죠. 그냥 견제에 대한 것만 방어해주면서 핵만 쏘면 되는 거잖아요. 예. 이제 견제 준비하겠지 상대방은? 지상 뚫기인가?
Add-on complete.
지상은 못 뚫어. 어떻게 뚫어.
Not enough minerals.
Templar도 없는데. 그리고 벙커 이렇게 도배해 놓으면 돼요. 벙커 도배해 놓고 어, 들어가 있어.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Ghost 뽑습니다. 드디어. 시야 확보하고
Research complete.
터렛은 도배하는 게 좋아요. 어. Terran은 견제 한번 당하면은 경기가 한 번에 확 기울어질 수도 있거든요.
Complete.
견제 한 번만 먹어도, 올킬만 제대로 먹어도 난리가 나기 때문에 견제 안 먹, 안 먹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잘 막아놔야 돼요.
Nuclear missile ready.
지금 보면은 핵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어요.
Not enough energy.
옵저버도 웬만하면은 토스들이 옵저버를 빨무에서는 잘 안 뽑거든요. 옵저버 털이 안 올라가 있죠. 네. 큰일 난 거야 그러면은. 아, 견제 들어오시게요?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들어와 보세요. 들어올 수 있다면 말이죠. 아, 정면 뚫어보세요. 네, 들어와 보세요. 핵 두 방입니다. 두 방. 두 방만 제대로 떨구면 됩니다. 넥서스만 날리면 돼. 언덕 테크까지 해놓고. 아, 여기 딱이다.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딱 두 방 딱 떨어뜨리면 되겠네. 떨어뜨리기 딱 좋은 위치가 있네요.
Upgrade complete.
그러면서 배틀크루저 가자. 아, 걸렸다 이거. 아, 걸리면 안 되는데. 하지만 아, 시야확보도 해놨네. 센스가 좀 있긴 한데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핵이었어요. dropship이가 잡히는 척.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갖다 버리고요. 중요한 게 이게 진짜예요. 제발 제발 제발. 갑니다. 두 방이에요. 두 방. 제발 제발. 아, 이거 observer인가?
Nuclear launch detected.
Templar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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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모르고 있어요. 떨어집니다. 두 발이 핵이 제대로 떨어집니다. 빠이빠이. 아, 또 아시발 얘기 나오죠? 깔끔하게 두 방 제대로 떨궜고요. 이제 아마 토스가 열받아가지고 빵러시로 올 거예요. 빡쳐서 오는 러시. 그게 올 텐데, 음. 정면은 뭐 벙커를 도배했기 때문에 어. 아, 별로 못해요. 예. 님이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제가 볼 땐 님이 못하는 것 같아요. 내가 잘하는 게 아니고. 아, 들어와봐 빨리. 왜 안 들어와?
Add-on upgrade upgrade complete.
들어올 때 됐는데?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뚫을 수 있으면은. Templar 점사.
이걸 뚫겠다고요? 네, 뚫어보세요.
Base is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왜 자꾸 너라 그래? 본아이디 없어. 나는 생디야 무조건.
Nuclear missile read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본디, 본디 없다고.
Add-on, add-on, complete, complete, add-on, complete.
그냥 조용히 있습니다. 저는 말 안 합니다. 네. 이제 배틀크루저 뽑을 준비합니다. 안 나가면 배틀 뽑아야죠. 뭐 어떻겠습니까? <laughs> 욕하는 거 봐. 그냥 조용히 있습니다. 예. 배틀 찍어야지 이제. 피지셀렉 달고요. 아, 저 사람이, 예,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은데 핵 한번 또 떨궈줘야 되겠다. <laughs> 게임돌이래.
Not enough energy.
이그노는 안 할게요. 그냥. 예, 그냥 냅둘게요. 굳이 이그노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어, 셔틀 온다, 셔틀 온다. 일단 핵 두 방 여기다 떨구고요.
Nuclear launch detected. Detected.
어딜 들어가려고? 아, 잘 가세요. 네, 나갔네요. 아, 배틀 딱 이제 뽑으려고 하는데 나갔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